오늘 수요예배 주제는 어, 할렐루야. <laughs> 수요예배 주제는 예수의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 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바로 그 예수 이름에 있습니다. 그 예수의 이름은 아버지의 이름이자 또 아들의 이름이자 성령의 이름인 것이죠. 아들이 세상에 나타나시기 전에 아버지께서 갖고 계셨던 그 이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아들이 다시 말해서 아들이 아버지 품에 독생하셨을 때에 그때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임마누엘 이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아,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셨고 우리는 비로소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안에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그 예수의 이름을 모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이, 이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뵐 수 있는 것이고, 예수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에 관심 가지시는 것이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뵐 수조차 없는 그런 존재 가치도 없는 그런, 그런 자들이에요. 절망 가운데 있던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그 예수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이자 아들의 이름이자 성령의 이름이신 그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뵐 수 있고 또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바로 그 이름, 바로 그 이름이 바로 예수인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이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은 우리를 보존시키시는 또 그 이름이십니다. 자, 빌립보서 이 장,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다 나와 있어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이 이름이 무엇이냐? 십 절에 보면 바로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이 바로 모든 이름에 뛰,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 이름으로 말미암아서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통해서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의 이름을 믿고 또 예수의 이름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믿고 예수의 이름을 체험하는 것. 그래서 예수의 이름이 내 안에 있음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관심을 끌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이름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이름을 사랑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어, 그 이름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러면 용서받지 못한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이 이름을 사랑하시고 또 기뻐하시고 또 존귀 여기십니다. 그처럼 우리도 이 이름을 기뻐해야 하는 것이고 사랑해야 하는 것이고 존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이름을 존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우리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알고 믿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격입니까? 여러분들은 예수의 이름을 존귀 여기십니까? 존귀 여기십니까? 아멘, 아멘이죠. 그, 그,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말라기, 말라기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이 말라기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이 말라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거는 여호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 그 이름이 뭐예요? 바로 예수의 이름. 예수 이름을 존중히 여기고 존귀 여기는 자를 기억하시고 기념책에 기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 이름을 정말 귀하게 여깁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이름은 얼마나 더 귀하겠습니까? 네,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이 있다는 것, 그것만은 어떤 것으로 우리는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인 바로 그 예수. 그리고 모든 만물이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베드로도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그 예수의 이름 너에게 주노라 하면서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어요. 이 말인즉슨 무엇이냐면 이 세상에 그 어떤 가치, 가치가 있다 하더라도 예수의 이름 안에, 앞에서는 그 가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만이 그거보다 더한 가치가 있는 것이고 더 능력이 있는 것이고 더 존귀한 이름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의 이름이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사실 그 이 땅에 있는 것과는 전혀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있는 것들로는 우리의 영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이 땅에 있는 것으로는 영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의 이름만이 우리의, 우리의 죄와 저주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예수의 이름의 뜻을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아멘. 아멘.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이 예수의 이름은 사람이 지은 것이 아닙니다. 보셨듯이 말씀에 나와 있듯이 천사가 와서 그 이름을 일러주었어요. 천사를 통해서 예수의 이름을 일러주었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아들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라 하라. 이 말인즉슨 무엇이냐면 예수라는 이 이름은 아버지로부터 온 이름인 것입니다. 아버지로부터 온 이름이 바로 예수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이름에 정말 권위를 두고 이 이름을 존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의 이름을 알았어요. 예수의 이름이 그냥 이 땅에서 올라온 그런 이름이 아니라 사람이 지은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내려온 그 이름이다. 아버지의 이름이고 아들의 이름이고 성령의 이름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럼 그 이 이름에 대한 체험이 있어야 돼요. 이 이름에 대한 체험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럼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예수로 말미암는 믿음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은 어, 예수로 말미암아서 낳은 믿음, 낳은 믿음. 우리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볼게요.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십육 절이요. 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다시 보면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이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예수로 말미암아서 난 믿음, 이 믿음이 무엇인가? 다시 말하면 예수의 공로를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는 것입니다. 예수의 공로, 예수께서 가난하게 사셨으면 우리가 부요케 되는 것이 바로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창에 찔리고 채찍 맞으셨으면 우리가 병에서 나음을 입는 것이 바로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으면, 피 흘리셨으면 우리가 죄에서 자유케 되는 것이 바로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의 공로를 믿음으로써, 예수의 공로를 믿음으로써 죄에서 저주에서 자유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십니다. 그 이름은 승리하신 이름이시고, 그 이름은 능력의 이름이시고, 그 이름은 존귀하신 이름이십니다. 이 이름을 그냥 습관처럼 예수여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능력 있는 그 이름, 우리가 체험하기 위해선 그 이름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기 위해서는 그 이름이 어떤 이름인지 알아야 그 이름에 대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고 아버지의 이름이고 아들의 이름이고 성령의 이름이시구나. 이 이름 외에는 다른 구원이 없구나. 이 이름만이 능력이 있고 이 이름만이 우리에게 구원이 되고 우리, 우리를 낫게 하고 이 이름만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셨구나 라고 우리가 알고 믿고 부르, 부르짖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르고 부르짖으면, 모르고 뜻없이 한다면 그냥 예수라는 글자만 부르짖는 것밖에 되지 않아요. 하지만 이 이름의 뜻을 알고 이 이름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 알고 믿을 때, 그때 우리가 그 예수 이름을 부를 때 그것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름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시간 그 예수의 이름 우리가 정말 알았으니까 부르기 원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 예, 아버지의 이름, 아들의 이름, 그 성령의 이름을 우리가 정말 간절하게 부르기 원합니다. 그냥 글자로서 내뱉는 것이 아니라, 습관처럼 내뱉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이름만이 나의 구원이 되시고 그 감격함으로써 정말 하나님 아버지, 내게 이 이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정말 쓸데없는 자였으나 아버지, 아버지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이 이름을 내게 주심으로써 감사합니다. 내가 이 이름의 능력을 알았사오니, 이 이름의 능력을 내가 믿사오니 이 이름을 부르짖을 때에 아버지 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름으로 말미암아 내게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예수의 세움 부르시고 우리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